안녕하십니까? 집밥김여사가 돌아왔습니다. 자, 오늘은 맛있는 닭발을 해볼게요. 닭발을 준비했어요. 자, 이렇게 슈퍼에 갔더니 올품 닭발을 이렇게 봉다리에 넣어서 팔아요. <gasps> 닭발을 이렇게 잘 먹을 수 있도록 잘 아주 장인 정신으로 잘 이렇게 깨끗하게 손질해 놔서 요즘에는 집에서도 닭발을 쉽게 해서 먹을 수 있어요. 요즘 닭발 아주 인기죠. 자, 닭발을 끓는 물에 한번 싹 데쳐서 한번 끓은 다음에 건져서 매콤하게 볶아볼게요. 근데 끓을 때 소금 좀 살짝 넣고 냄새 안 나게 후추도 조금 넣고, 또 저는 조금 매실도 항상 냄새 안 나게 이렇게 조금씩 넣는답니다. 이렇게. 자, 이게 끓어서 한번 헹굴 거예요. 이렇게 보이나요? 이렇게 쉬워요.
A few moments later.
자, 이렇게 보글보글 끓으면 불을 잠시 끄고 이거를 가서 찬물로 헹궈 볼게요. 슉. 자, 이렇게 끓은 거를 여기에다가 이렇게 넣을게요. 그 다음에 준비하고, 자, 양념할게요. 양념. 자, 양념은 고춧가루 2숟가락, 고추장 2숟가락, 그 다음에 간장 1숟가락, 간장 1숟가락, 그 다음에 매실 조금, 그 다음에 후추 약간, 그 다음에 저는 여기다가 여기 배즙을 조금 넣어 볼게요. 이렇게 조금만 이렇게 달달한 배즙을 냄새도 제거하고, 그 다음에 설탕인데 설탕 하얀 백설탕을 안 넣고 원당으로 물엿 대신 요거 원당을 이만큼, 원당은 별로 많이 안 달아요. 그래서 2숟가락 이렇게 작은 2숟가락 이렇게 넣어도 맛있어요.
자, 다 넣었어요. 여기다도 매실 아까 넣었나 안 넣었나?
매실? 여기 끓일 때 넣었지? 여기에다 안 넣은 것 같은데. 넣은지 잘 넣었는지 안 넣었는지 모르겠는데 <laughs> 조금만.
자, 이렇게 한 다음에 요거를 이렇게 먼저 묻혀서 이제 볶으면 되는 거예요. 이렇게. 자, 이렇게 샥샥. 그러면 양념이 배죠. 그동안 이거를 이렇게 묻혀놓고 내가 먹을 만큼만 볶으면 돼요. 그러니까 이걸 다 볶지 말고 이렇게 묻혀놓고 다음에 이렇게 냉장고에 이렇게 넣었다가 꺼내서 샥 볶아 먹으면 되겠죠. 그럼 더 맛있겠죠. 양념이 배어 들어가 가지고. 자, 이렇게 해서 오늘은 우리 아들들이 라면을 끓여 먹은 관계로 이거 다 하지 않고 요거 반만 볶아 볼게요. 반은 이쪽 후라이팬에 볶아 볼게요. 후라이팬을 달구고, 이게 그냥 먹어도 되는데 한번 더 바짝 볶아서 먹어야 안주집에서 파는 그런 꼬들꼬들한 맛이 됩니다. 매운 거 좋아하는 사람은 청양고추 쫑쫑 썰어서 넣어도 되고 볶을 때 고춧가루 더 넣어도 되겠죠. 다 됐어요. 이렇게 해서 볶으면 되는 거예요. 근데 우리 볶을 때 더 맛있게 볶으려고 우리 들기름에 한번 더 달달달 볶아 보겠습니다. 이거 소주 아니고 들기름이에요. 우리 술 좋아하시는 어떤 분이 이거 소주 넣는 줄 알고, 소주 아니고 들기름입니다. 들기름을 이렇게 넣고 이렇게 한 다음에 얘를 여기에다 넣고, 아! 마늘을 안 넣습니다. 다시 <laughs> 마늘 넣고 하겠습니다. 마늘 넣겠습니다. 마늘. 아, 마늘을 안 넣었네. 마늘을 다시 넣고 조물조물조물조물 다시 해서 다시 불을 켜고 센 불에 바짝 볶아볼게요. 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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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까이 가까이.
이렇게 해서 자, 볶아요. 이렇게. 그럼 닭발 완성이에요. 볶아. 계속 달달달달 볶아요. 매운 거 좋아하니까 우리는 여기다가 고춧가루 한 숟갈 더 넣어서 볶아요. 볶아요, 볶아요, 볶아요. 이렇게 볶아서 약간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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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, 이거, 어우. 볶는 거는 이렇게 스테인리스 프라이팬으로 하면 더 좋아요. 부치거나 전 부칠 때는 코팅되어 있는 후라이팬이 좋은데 이렇게 볶을 때는 이렇게 계속 더 달달달 약간 타게 바짝 바싹 불고기처럼 바싹 닭발 볶아볼게요. 슉슉슉. 튀고 난리 났네. 약간 탄내가 나도 좋아요. 숯불에 굽는 것처럼. 원래 이거 숯불에 구워 먹으면 다 맛있는데 집에서 해먹는 관계로 가게나 포장마차 갔는 데는 막 약간 숯불 냄새가 나도록 구워주죠. 네, 우리는 이렇게 집에서 하니까 이렇게 바짝 볶아볼게요. 자, 이렇게 계속 볶아서 마지막으로 아까 송송 썰어 놓은 파를 이렇게 넣고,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우리 대한민국에 꼭 들어가는 솔솔솔 많이 넣으면 고소당하는 참. 와우, 와우, 진짜 맛있겠다. 이거 어떡하나? 소주 하나 사러 가야 하나? 고고고고고고. 자, 이렇게 해서 다 완성됐어요. 이렇게 해서 접시에 담아서 먹이면 되고, 여기 나머지는 냉장고에 딱 보관했다가 다음에 이렇게 볶아 먹으면 돼요. 닭발 진짜 쉽다. <laughs> 그죠? 어떻게? 닭발 먹어봐야 되겠죠 이제? 맛있는 닭발을 먹으면 소주 생각이 절로. 자, 예쁜 접시에 덜어서 취향에 맞게 김가루도 좀 뿌리고, 김가루도 좀 뿌리고, 이렇게 김가루도 좀 뿌리고, 그 다음에 이렇게 깨소금도 좀 이렇게 뿌립니다. 자, 한번 먹어보겠습니다. 닭발. 뼈 있는 닭발은 이렇게 뜯어먹는 재미가 있고 뼈 발라내는 재미가 있는데 이거는 먹기가 편리하죠. 오독오독 소리 나고, 봐봐. 진짜, 맛있어. 김이랑 이렇게 해서, 봐봐. 소리. 오독오독. 뼈 있는 닭발은 뼈 발라내느냐고 먹기가 힘들잖아. 이거는 그냥 막 먹으면 돼서 편리하다. 3개나 먹었어, 오늘. 나중에 여기다가 밥, 주먹밥, 이 양념에다가 주먹밥, 김가루 넣고 이거 장갑 끼고 주먹밥. 오늘의 닭발 요리 여기서 간단하게 끝. 드셔보실래요? 먹어봐. 진짜 맛있어.